정장 입는 남자 조기현입니다. 지금 입고 있는 이 옷은 제가 매우 좋아하는 옷입니다. 더블이에요, 더블. Double breasted. 단추가 이렇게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더블이에요. 싱글 정장이라는 거는 옷깃을 여밀 때 단추가 하나 있고 요거를 이렇게 묶는 거죠. 양쪽으로 여민다 해서 더블이 되는 거죠. 더블 two button입니다. 더블 two button을 입든 싱글 two button을 입든 이 아래 단추는 열어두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 더블은 앉았을 때도 이걸 열지 않아도 돼요. 싱글은 원칙적으로 앉으면은 열고 섰을 때만 잠굽니다. 더블의 장점이 뭐냐? 실제로 체형이 좋은 사람이 입었을 때 그 체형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적당히 키가 크고 몸집이 어느 정도 되는 남자의 경우 피지컬을 좋게 보이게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싱글보다 화려한 맛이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정장은 싱글이고 더블은 그 싱글보다 캐주얼하다는 게 원칙인데 실제로 보기엔 그렇지 않죠. 싱글보다 더블이 더 화려하고 격식을 갖춘 느낌이 듭니다. 원래 이 싱글 정장이라는 거는 자켓, 그리고 바지, 베스트라고 불리는 조끼까지 3piece로 입는 게 원칙이에요. 그러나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조끼를 입지 않기 때문에 싱글 정장에서 조끼가 빠지면서 가벼운 느낌이 듭니다. 그에 비해서 더블은 원래 조끼를 입지 않습니다. 옷을 완전히 여미기 때문에 조끼를 입지 않죠. 더블이 싱글보다도 더 화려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피지컬도 좋아 보이고 화려한 느낌이 들고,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여자들은 정말로 더블 좋아합니다. 그러면 더블 입을 때 주의해야 되는 건 뭐냐? 이 더블 정장을 입을 때는 기본적으로 싱글보다 체형이 좋은 사람만 입을 수 있는 게 더블이에요. 싱글 정장은 남자 체형을 커버해 줍니다. 키가 너무 큰 사람이 입어도 이상하지 않게, 마르거나 뚱뚱한 사람은 체격이 좀 체형으로 보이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더블 같은 경우에는 키가 너무 큰 사람, 185가 넘어버리는 사람이 더블 입어버리면 이 더블 옷이 깡뚱해 보입니다. 보기가 좋지 않아요. 키 작은 사람도 더블 입으면 키가 더 작아 보입니다. 뚱뚱한 사람은 더블 입으면 배가 더 나와 보이고, 마른 사람이 더블 입으면 너무 헐렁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더블 입는 게 좋다는 건 아니죠. 두 번째로는 이 더블 같은 경우에는 스트라이프가 없으면 좀 심심한 느낌이 듭니다. 더블은 여러분이 백화점 같은 데 가서 보셔도 대부분 스트라이프가 들어있거나 아니면 체크가 들어있어요. 더블에서 스트라이프나 체크가 없는 것은 기성복으로 찾기가 어려울 지경입니다. 저는 물론 더블인데도 스트라이프가 없는 solid 더블도 있어요. 그건 제가 맞춘 겁니다. 더블에서 스트라이프나 체크가 없어버리면 조금 어색한 느낌이 듭니다. 점잖은데 점잖지 않은 그런 상반된 느낌. 물론 그런 게 또 반전 매력으로 멋있어 보일 수도 있겠죠. 오늘 제가 입은 이 더블 정장은 브랜드는 지크 파렌하이트입니다. 지크 중에서도 조금 싼 라인업이에요. 보기에는 굉장히 화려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정장 중에서도 제가 매우 마음에 들어하는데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 옷감 자체가 아주 고급 옷감은 아니에요. 그래서 가격은 좀 싸지만 더블 정장의 화려함이 있기 때문에 넥타이도 그에 맞춰서 매우 화려한 주황색을 했습니다. 색채의 대비가 선명한데 어색하지 않습니다. 제가 흰 셔츠를 입어서 깔끔함을 줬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제가 여기에 회색 셔츠를 입었다면 칙칙한 느낌이 들었을 것이고, 검정 셔츠는 이 안에 입어서는 안 됩니다. 옷 잘 입는 남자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